어, 밴 픽 들어갔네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눈에 띄는 건 십 점 삼 버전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백 정글이 아닙니다.
음.
일단은 눈에 띄는 건 역시나 리퀴드 쪽에서는 브록사 선수가 눈에 띄죠. 아무래도 이제 사 주차에 나온 만큼 조금 쉬, 쉬는 시간이 길었잖아요.
아, 그럼요. 어쩔 수 없이 쉬어야 했어요.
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본인 기량을 과연 제대로 뽐낼 수 있을지가 궁금하고요. 일단 정글 싸움 자체도 리신이 세주한테 그렇, 세주아니한테 그렇게 밀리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한 육 대 사 정도로 리신이 저는 조금 앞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면에서. 그렇다 보니까 정글 쪽에서 팀 리퀴드가 먼저 주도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고요. 임모탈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합이 탄탄하다고 느껴지죠. 앞라인도 굉장히 단단한 노틸러스 세주아니를 구성을 했고 bottom 쪽이나 미드 쪽에서 싸움이 벌어졌을 때 글로벌적으로 지원해줄 수 있는 갱플랭크까지 가져왔기 때문에 어, 임모탈스가 조금 속도를 빨리 올려서 경기를 진행할 것 같아요.
오, 근데 브록사가 그렇죠.
자, 일단 브록사 들켰어요?
와드를 미리 해놨었거든요.
어? 일?
빠른 지원과 함께 임모탈스에서 퍼스트 블러드 가져옵니다.
야, 이... 저 정글러들 간의 레벨 차이는 어지간하면 안 좁혀질 것 같고요.
어, 근데 여기 근데 여기 엑스미씨가 좀 많이 맞았는데, 어우, 점멸로 빠졌어요.
네. 씨씨 연기가 매끄럽게 들어갔다라면은 지금 잿불거인밖에 안 나온 세주아니기 때문에 좀 잡힐 위험이 있었는데요.
오, 이거 기다리고 있었죠. 씨씨 연계가 들어갔는데 근데 한 번은 아, 거의 다 떨어졌는데.
자, 타리쿵, 타리쿵, 아, 받기 전에 죽었어요.
그,
아, 진짜 영 점 오 초도 아니에요. 영 점 이 초?
와.
리신의 위치를 확신하지 못하는 임모탈스기 때문에 이거 약간 부담될 수 있긴 한데, 근데 임팩트 아이템이 지금 좀 잘 나왔거든요.
어, 자, 그냥 들어가 보죠.
이러니까 타워 부시고,
자, 이러면은 타워 데미지 없이.
자, 임팩트 탈진 들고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걸어보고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데요.
점멸 있는데 씨씨 연계
점멸 썼지만 네, 씨씨가 잘 걸렸습니다. 근데 마무리 딜이 아, 그대로 킬 가져가네요, 임모탈스.
깔끔하게 잡히네요. 심지어 엑스미시가 멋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bottom.
아, 저는 양보해줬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라이즈가 오고 있긴 하지만 위쪽에 카시오페아 순간이동.
자, 그렇죠. 여긴 이미 세 명이 모여있기 때문에 살아가기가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아, 라이즈 포기했어요. 빠른 손절.
아, 어쩔 수 없죠. 지금 세 명이 치는 거를 한참 동안 맞았는데 간다고 바뀔 게 없지 않습니까?
네, 봇 바론 try.
어? 어, 너 라이즈 거기 있는 거 괜찮겠어? 지금 오라는 얘기죠. 일로 와.
일단 라이즈 순간이동이라도 빼려고 치고 있는 거긴 한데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요.
네, 좀 성장 꽤 잘 돼 있는 임모탈스이기 때문이죠.
자, 라이즈 안 와요.
어, 그러니까 자, 이제 오른이 뿔피리 한번 불어줬죠.
라이즈 이제 와요. 빙하균은 안, 맞, 안 맞았고요.
네, 타릭 우주관계까지 떨어지면서 한번 견뎌주고 있는데, 아, 타릭이 잡혔습니다.
자, 이러면 아, 닷줄견인!
아, 완벽한 sniping. 자, 노틸러스가 쓰러지게 됐는데 이쪽은 두 명 잡았잖아요, 임모탈스는. 이러면 이거 뒤로 돌아서 바론?
서폿만 죽은 거니까 한 번 더 시도해볼 수 있나요?
그렇죠. 한번 시도해 봄직한데, 아, 엑스미시 체력 삼천 넘었어요. 지금 체력 차는 거 보세요.
그렇죠. 저게 워모그의 힘이거든요.
변태예요, 변태. 자, 아직 게임 안 끝났다.
아, 말넘심. 자, 여기 보고 있다가 들어갔죠.
어?
딜러를 노리는 움직임. 네, 발로 쳐줬습니다.
자, 리신 점멸 빠졌고요.
네.
그리고 소아즈 위쪽에서 임팩트랑 놀고 있어요 지금. 하지만 이거 끝까지 추격하면은 임팩트 약간 위험해 보이는데요.
어, 에, 나에겐 스펠이 남아있다.
순간이동.
자, 빠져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에이.
자, 이러면은 리퀴드가 두 명 죽으면서 어, 아직 안 끝났었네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팀 리퀴드는 이거를 알고는 있어요. 하지만 지금 당장 싸웠을 때 조금 불리하다는 걸 본인들도 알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교환 형태가 이루어지긴 했네요. 하지만 말이 교환이지 거의 한 팔 대 이로 임모탈스가 유리하죠 지금은.
네, 그래서 지금 미드 쪽 힘 주고 무난하게 억제기 밀었습니다.
라이즈
그리고 위쪽 지금 일 대일 구도인데 점멸 썼어요. 라이즈에서, 라이즈 쪽에서. 자, 그래서 지금 임포탈스가 한 번 더 bottom에서 들어가는데요.
라이즈 와라 이거예요.
자, 포탄세를 쓰면서 빠지게 만듭니다. 이거 밀겠다 우리가.
네, 톡톡톡 치고 있죠.
우격다짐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공간의 곡으로 라이즈 합류. 자, 와!
어, 아, 에이가 반응했어요. 이러면 브록사만 죽었죠.
자, 타릭 우주의 강이 아직 안 썼어요.
그렇죠. 정조준 들어가고요. 자, 지금 우주각이 떨어지는데, 아, 네.
아, 칼리스타 죽었어요. 자, 이제 라이즈, 라이즈 폭딜, 라이즈 폭딜 생각보다 세요.
어, 근데 생각보다 세긴 한데 별로 못 때리는데요.
네, 어찌됐든 간에 상대 챔피언들을 못 잡아냈잖아요. 그럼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는 지금 원딜이랑 정글러가 죽었는데 편하게 딜을 못하게 계속 방해해주니까 힘이 폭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팀 리퀴드.
아, 방금 구도가 어떻게 보면 팀 리퀴드 입장에서 찬스였을 것 같은데, 마지막 기회였을 것 같은데 그 기회를 살리지 못했어요. 더블리프트 점멸 아직도 들고 있고요.
아, 끝까지 못 쓰는 건가요? bottom 억제기도 밀고 압박하는 임모탈스.
아, 엑스미시가 앞에서 다 맞아주고 뒤쪽으로 살짝 빠지면 워모그 효과가 발동이 되거든요.
그렇죠. 심호흡 몇 번 하면은 풀피 된다라는 겁니다. 리...
어, 이제 공허의 지팡이 구매했네요, 라이즈가.
음, 딜 좀 나오겠습니다 이제. 자, 천천히 보면서 주변에 있는 시야부터 체크하고 있는 임모탈스.
라이즈 안 와?
어?
엑스미시가 먼저 이니시 열 수도 있어요. 빙하균열!
그렇죠. 아, 들어갔어요.
자, 근데 땡길 수 있어요.
자, 한 번 살렸습니다. 자, 오른이 쳐주고 좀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데 우주의 광이, 네.
떨어졌고요.
근데 그 다음 끝까지 봐야 돼요.
라이즈 이제 합류.
자, 왔는데, 자, 엑스비씨, 엑스비씨 점멸 쓰고 빠졌어요. 소아즈도 견뎌줬습니다.
와, 진짜 엑스미시가 맞을 거 다 맞아놓고 살았어요.
와. 어?
둘이서 치고 있어요.
어, 근데 데미지가 꽤 세요.
그러니까 와, 브록사 체력!
어, 오, 저거 뭐 스틸의 변수 같은 거 노리기 너무 힘든데요, 이러면.
여기서 알텍하고 소아즈가 본인들 팔 기니까 계속 툭툭 치는데,
네. 자, 알텍은 빠졌고 그 사이 바로는 이미 먹었어요. 정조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브록사가 한번 버텨주고 있습니다만 잠시 후에 쓰러지겠죠. 코어장전 피 얼마 없어요. 우주의 강의도 없습니다.
아, 탈출 견인 젠슨 점멸 없어요.
팀 리퀴드. 네. 자, 맞으면 쓰러질 거예요. 엑스미시 앞으로 들어가서 그냥 붙어버리고 있고 코어장전 슬로우 임팩트가 한번 끌어봅니다만 잠깐의 시간 벌기일 뿐이죠.
부.
스턴 맞춰도 리퀴드는 빠져나가기 어려워 보이는데,
와, 엑스밋이 끝까지 다 맞아주잖아요.
와, 그리고 리퀴드가 어떻게 아직은 다 살아있네요.
네, 어, 포탄 세례!
포탄 세례 가자 알텍.
아이고, 젠슨 점멸 없네.
아, 전사 주요 딜러 두 명이 다 죽었어요.
임모탈스 엑스미시를 필두로 너무 좋은 경기력 보여줬네요.
음.
자, 임팩트.
아, 여기서 아, 임팩트가 동네 한 바퀴 하고 있는데요.
<laughs> 하코랑 술래잡기 하고 있지만 지금 넥서스가 밀리거든요.
네, 그렇죠. 그대로 파괴됩니다.
지지.
GG. 자, 왼쪽이 씨 나인, 오른쪽이 티에스엠입니다. 씨 나인은 세트가 좋으네요.
세트가 어느 정도 기본 체력지. 오, 아칼리!
오! 아니 세상에 가져왔네요, 아칼리를?
어, 이게 하향이 좀 치명적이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다른 부분에 있어서 TSM 선수들은 조금 더 좋게 평가를 한 것 같아요.
네.
하지만 게임은 역시 들춰봐야 알죠.
그쵸. 다른 부분이 뭔지 전 잘 모르겠거든요.
저도 솔직히 아칼리가 이번에 너프가 좀 생각보다 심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저는 이제 엘이씨도 하고 왔으니까 엘이씨는 이틀 열 경기 하는 동안 아칼리가 밴 픽률이 영 퍼센트였어요.
네. <laughs> 영 퍼센트요. 네.
아예 저 추상화가 안 보였거든요.
그쵸. 저는 이번 경기 무조건 상체 쪽에서 뭔가 일이 터질 것 같아요.
네.
벌써부터 조합만 딱 보면은 서로 싸우고 싶어서 안달난 챔피언들만 골랐잖아요.
그쵸. 정글러도 지금 앨리스의 그라가스라서 충분히 붙을 만해 보입니다.
네. 어.
오, 이것도 만났어요.
이거는 TSM 입장에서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레넥톤이 먼저 올라와요.
네. 근데 좀 그라가스가 이미 많이 얻어맞은 상황입니다.
자, 강타 일단 다르도크가 먹었고요.
자, 그리고 줄타기로 시간 끌죠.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모습인데, 오, 근데 니스키가 들어가서 데미지 많이 넣어주는데요.
자, 비역스는 체력이 조금 더 많거든요. 자, 하지만 여기서
아, 레넥톤이 퍼스트 블러드.
어!
쌍buff가 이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니스키 점멸 없고요. 여기 발개는 TSM 건데요.
자, 그렇죠. 이속 증가.
벽 넘어가야 돼요.
자, 배치기.
아, 못 넘어가요.
자, 일단 그라가스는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오, 다출견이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이득 챙기지 못하면은 앨리스가 위쪽에서 전령 챙길 거거든요. 자, 수동 폭발!
그렇죠. 어, 아, 약간 옆으로 빼준 느낌인데.
어, 코비.
오, 코비 체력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바로 스킬 쿨 돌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빠져, 빨리 빠져, 빨리 빠져야 돼요.
어, 일단 여기까지. 키아 나와요.
어? 한 번 더?
근데 혼자서 세 명 상대할 수 있나요? 오, 들어갔어요!
될까요?
여왕의 진가!
어!
어!
일단 어! 잡!
못 잡았, 아, 잡긴 잡았어요!
아! 하나 잡았어요.
그리고 점화 안 죽었고요.
그렇죠. 바이오프로스트 잡고 싶은데 아, 은신 보이지 않아요?
어, 일단 은신 안턴 버티는데 배칭 콜 돌아요. 아, 그 전에.
아,
어, 네, 근데 이거 비역슨 지금 잘 커가지고 막으러 오는데.
그쵸. 분노도 가득 차 있어요. 지금 화났어요.
자, 근데
지금 여기는 네 명이에요. 씨나인.
위쪽은 세트랑 아칼리.
어, 네, 비역슨 그냥 들어가요.
오, 강신
자, 붙었습니다만 앨리스 살짝 빠졌고, 네, 데미 장식과 함께 오히려 죽었어요, 레넥톤이.
깔끔하게 들어가진 않았어요. 자, 니스키 숨었는데 지금 당장 뭔가를 해주기가 어려운 게 여왕의 진가 없거든요. 자, 앨리스.
어, 근데 그래도 그래도 딜 집중으로 코비를 잡아냈습니다.
와, 코비 아까 너 점멸 빠졌잖아 하면서 앨리스가 그냥 과감하게 앞점을 사용해서 딜 찍어 눌렀죠.
네.
물론 잡히긴 잡혔어요, 앨리스.
그쵸.
TSM 이번에 먼저 드래곤 쳤죠. 아, 전령 쳤죠.
자, 그래서 알고 있는 씨나인인데 일단은 벌컨까지 왔습니다만, 오, 지금 모여있는 챔피언의 숫자가 다르다 보니까 어, 물렸어요.
자, 세트는 못 와요.
쌍권총단사.
세트는 못 와요.
근데 즈벤 살았죠?
세트 순간이동 쿨 타임 실cool.
어, 그리고 브로큰 블레이드 일단 살았습니다. 여왕의 진가 제대로 안 닿았어요.
여왕의 진가?
나머지 챔피언들한테는.
벌컨 잡아라, 벌컨 잡아라!
어, 네, 몸으로 받아주는 지금 블레버의 모습이었죠? 바이오프로스트 쓰러졌고, 이거 설마 다르도까지.
오히려 빨려 들어갔고 이러면 비역슨도 위험한데요. 강신이랑 점멸은 있긴 한데 데미장식 있어요. 자, 그러니까 앞점멸!
자, 그러면 결국 궁극기, 자, 이야, 그러면서 더블 킬 가져가는 즈벤의 바루스입니다.
하지만 씨씨 연기 때문에 못 잡았어요, 블래버를! 씨씨 연계가 매끄럽게 이루어진다면은 니스키 선수가 뭐, 어, 이런 식으로 암살!
오, 오히려 우와, 다르독 사라졌어요 그냥. 저 이거를 굳이 줄 필요가 있어 보이진 않는데, 네, 이거 궁극기 차이가 있습니다만 그래도 지금 성장 차이가 또 있으니까요.
여왕의 진가가 없긴 하거든요, 키아나가. 네, 바루스가 지금 아이템이 굉장히 잘 나왔고,
자, 그리고 리코리스, 리코리스 데미 장식 들어가면서 체력이 우와, 뭐 혼자 죽였어요 코비를.
와, 코비!
그 사이 본대 쪽에서도 네, 키아나는 쓰러지지만 티에스엠은 벌써 세 명이나 잡혔어요.
와, 아칼리 등장! 아칼리 퇴장! 와, 리코리스! 어?
가본 적이 없어서.
자, 아래쪽?
자, 이것도 뒤를 노려요. 뒤를 노려요. 비역슨 지금 앞으로 빠지고 있는데,
피어슨 여기는 우리 집, 우리 집이 아닌데요. 이러면은 티에스엠이 바론이라도 쳐야 되는데 바론을 잡기가 쉬운 조합은 아니에요.
그쵸? 네, 이러면은 일단 비역슨은 죽었다고 봐야 되겠고요.
일로와.
네, 어디까지 가나요? 자, 대탈주.
아, 고치 맞았어요.
데미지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줄타기로 붙어주고요. 안면강타와 함께 그대로 마무리.
강호.
예, 자, 고치 한번 던져보고 이제 견제하고 있습니다. 이 티에스엠도 그냥 줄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게 영혼이니까.
지금 지금 정글 미드를 제외하고 모든 레벨 차이가 나고요.
어, 네, 어, 부패사슬 들어갔어요. 자, 블레버가 붙어주는데 너무 많이 맞았죠?
즈벤 봐야 돼요. 즈벤 한 턴 버텼고요.
근데 벌컨이 빼줬어요, 이렇게. 이러면은 아, 여왕의 집가 들어갔죠? 바이오프로스트 빠지는 그림. 비역스는 또 잡혔습니다.
비역슨 혼자서 감당하기에는 챔피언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렇죠. 어느새 TSM 나머지 챔피언들은 부랴부랴 빠져나갔고요. 이러면은 드래곤 씨나인 거죠.
게다가 바론핑 찍혔습니다. 씨나인.
네, 바로 가자. 지금 체력도 딱히 깎여있지 않습니다.
아, 뭐 체력이 빠지면 어떻습니까? 지금 대지의 영혼이 본인들을 지켜주고 있어요.
네. 그럼요. 든든하죠.
와, 지금 지금 쉴드량 보세요.
와, 뭐 바론 먹겠네요.
네, 무조건 챙길 수 있는데 여기서 변수라면 다르도크. 하지만 니스키랑 리코리스가 똑 버티고 있는데 들어갈 수 있나요?
네, 들어올 테면 들어와봐.
자, 데미장식 아껴놨었는데 아, 잡혔어요.
자, 자, 어떻게든 빠져. 아, 못 나가요. 예, 안 돼요. 이러면은 스틸의 변수도 없습니다. 자, 이제 바론 버프까지 두르고 이게 천천히 압박 들어가는데 TSM 이거 못 막으면은 억제기까지 밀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어,
힘의 차이는 지금 느껴질 겁니다.
많이 느껴지죠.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
네, 꿇어야 되나요? 자, 미드 세트 천천히 올라가고 위쪽은 네 명입니다. 씨나인 일사 운영이에요.
아칼리가 위험한데 지금 아칼리를 리코리스가 마크해주고 있죠.
어, 닷줄견인 들어갔는데 폭래까지 썼습니다만 그 다음에 있나요?
자, 즈벤 한 번 더 집어삼키기로 구도 잡았고요. 진영 잡았어요, 즈벤이!
네, 아, 바이오프로스트 녹았습니다.
쌍권총난사 맞은 건가요, 즈벤? 별로 안 아픈데요?
네, 간지러워요. 저게 총탄이 아니라 비비탄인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리고 브로큰 블레이드 절대 합류하지 못하게 리코리스가 앞에서 떡 마크해주고 있어요.
아,
삼 렙 차이에요, 리코리스랑 브로큰 블레이드.
일 대일 절대 안 된다는 거죠. 브로큰 블레이드 그나마 살아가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만 그 사이에 건물이 밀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뒤쪽에 순간이동 타는데 이거 자신 있나요?
한 명 없는데요. 자, 여기는 그냥 쌍둥이 때리고 있어요. 그냥 때립니다.
아, 그리고 블레버가 이번엔 비역슨 마크하고, 마크해주고 있어요.
자, 어떻게 해야 되죠 TSM? 다섯 명 다 오긴 했는데 이러면은 씨나인 뒤로 돌아서 어라라.
자, 니스키, 니스키, 니스키!
자, 아.
아, 초시계 한 턴 버텼고요. 여왕의 진가 있어요.
자, 그리고 데미장식 여왕의 진가 여기까지인데 일단 그라가스 쓰러졌고요.
자, 즈벤, 즈벤 위치 봐야 돼. 즈벤 앞전멸.
안 죽어요. 그리고 지벤이 다 죽여요.
와.
오히려 다 죽여요. 경기 끝납니다. GG.
GG! 씨나인!
자, 왼쪽이 CLG, 오른쪽이 골든가디언스입니다. 자, 그러면서 일 픽 티모 아닐 거고요.
네. 어, 일단 밴 단계에서 조, 조금 뿌듯한 게 아펠리오스와 소라카 생각 어떤지 딱 말했는데 바로 밴 됐어요.
자, 그런데 씨엘지가 일 픽에서 유미.
유미!
자, 엘씨에스에서는 이천이십 처음 등장하는 유미입니다.
네, 엘씨케이에서도 등장했었고 엘이씨에서도 나왔지만 이제 엘씨에스도 따라갈 때가 됐어요.
그렇죠. 그리고 십 점 삼은 버프 됐잖아요.
유미. 아우, 버프가 엄청나게 됐어요.
네, 그냥 쉽게 말해서 다 좋아졌어요.
CLG 같은 경우는 조합이 굉장히 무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전 여기서 핵심은 니코라고 생각합니다. 니코가 오랜만에 등장한 만큼 니코 픽의 이유를 크라운 선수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데미 장식이 어, 일단 안면강타에 이어 데미 장식 들어갔죠?
씨씨역에 깔끔했고요.
자, 에어본에 이어서 한번 얼리고 이러면은 점멸이 없으니까 그대로 마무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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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리고 싸움이 커졌는데요.
피업을 하면서 조금 더 버티고 있긴 한데 마무리가 됐어요.
지금 여기 몇 명이 와 있는 건가요?
자, 오히려 골든글루 약간 위험하고요.
네, 마무리는 됐습니다.
자, 한 번 더.
자, 들어가서 물고 오, 네.
하운처 점멸 없어요. 하운처 점멸 없는데 강펀치!
오, 이러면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는데 추가 딜이 안 들어가네요.
와, 여기서 한 번 피 터지게 싸웠네요. 양팀 모두 다. 저게 어디서부터 이렇게 벌어졌냐라고 생각을 하면은 초반에 미드 갱킹에서부터가 시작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요. 트런들이 물론 유효 갱킹을 하긴 했지만 어, 자, 여기 top 쪽, top 쪽 점멸 없어요.
음. 오, 자, 기둥까지 세웠죠.
점멸 없어요. 점멸 없어요.
이거 빠져나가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 진압 걸렸어요.
네, 이러면은 쓰러져야죠.
Mid, mid, mid.
오, 오, 노틸러스 좋아요.
밧줄견인 폭뢰 들어가고요. 이러면은 전령을 골든 가디언즈가 칠 수 있겠죠?
그렇죠. 안 갈 이유가 있나요? 지금 상대 미드를 잡았는데.
당연히 가야죠.
예. 자, 이대로 가면 그냥 라인전 반복이거든요.
일단 또 재밌는 지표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자, 여기 빙하균열 맞았어요!
어, 지금 자, 맞 자, 빙하 감옥 잘 들어갔고 그대로 마무리 짓는 골든글루입니다.
네, 빙하 감옥. 그렇죠. 세주아니의 빙하 감옥은 맞으면은 스턴이에요. 자, 일단 여기 키스.
그렇죠. 근데 이거 잘 싸우는 건가요?
일단 진압은 있어요. 진압 사용했고요.
근데 아래쪽에 크라운도 옵니다. 자, 케이스가 한 번은 견뎌주는데 어우, 점멸 살았어요.
크라운이 없어요. 크라운이 없어요.
자, 하운처까지 왔죠. 루인이 왔는데 상대가 더 많습니다. 일단 빠져나가는 CLG. 근데 그 사이에 아우, 쉽게 잡혔어요.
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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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점멸 없어요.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닌 건가요? 자, 오래 붙어주고 있는데 우와, 순식간에 두 명을 잘랐습니다.
아, 세트 대박. 자, 이번에는 클로저가 궁극기가 이제 막 돌았어요. 아까 사용하지 않았거든요. 사용을 못했죠. 궁극기가 쿨이니까.
자, 그만큼 이거 위험하다는 얘긴데 만개가 별로 강해 보이지 않거든요.
또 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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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코.
아, 일단 점멸 썼는데 아, 잡혔어요.
자, 그리고 세주아니도 진압 걸려가지고 물몸이 될 수밖에 없었고요.
네, 일 대일 교환.
자, 노틸러스 위쪽. 근데 이거 이즈리얼 좀 건재하거든요. 체력 상태가.
자, 그래도 쫓아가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드래곤.
자, 이번 건은 CLG 주기에 부담이 되니까 지금 골든가드 먼저 치고 있는데 체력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강타. 어, 트런들이 먹었어요.
아오, 좋아요. 근데 아, 쓰러졌어요, 트런들.
자, 노틸러스랑 일단 트런들 교환됐고, 어, 빙하 감옥.
오, 자, 이건 좀 크죠? 근데 데미 장식 그리고 클로저도 한번 시간 벌어주고 있습니다.
자, 니코 진입.
자, 근데 그 다음이 있나요? 있나요? 한 명 잡았고.
이즈리얼 건재해요. 이즈리얼 좀 건재해요.
네, 자, 어, 일단 강펀치로 쓰러졌어요.
유미 집사 골라 잘 골라야죠.
지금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와, 방금 한타 구도는 양팀 모두 다 잘 싸웠어요.
음.
제가 서로 치고받고 잘 싸웠고 삼 대 삼 교환. 무 근데 삼 대 삼 교환인데 트런들이 드래곤을 챙겼기 때문에 저는 CLG 입장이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음.
자, 서로 이러한 좀 아쉬운 플레이들이 나오고 있...
어, 이거 진짜예요. 진짜예요. 니코 진짜예요.
오오오오오 와, 솔로 킬이에요 골든글루.
니코 진짜예요. 자, 기둥 세웠는데 지금 트런들 유미 둘이서는 카시오페아 못 잡죠.
그쵸. 그러니까 기둥으로 어그로만 끌고 뒤로 빠져나갑니다.
와, 이거 방금 전에 골든글루가 판단을 굉장히 잘한 게 유미의 분신은 렌즈를 못 돌려요. <laughs> 그렇다 보니까 렌즈를 돌리고 있는 게 본체잖아요.
음.
자, 이거
자, 이제 바론까지 갑니다.
루인 와. 루인 이거 정말 안 올 거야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카시오페아랑 카시오페아랑 카이사가 있기 때문에 금방 잡거든요.
자, 근데 빨라요. 빨라요. 자, 트런들 앞점멸.
트런들! 근데 들어와서 죽었어요.
와, 딜정지 대박. 골든 가디언즈.
와, 원 플러스 원 할인 상품이었고 에프비아이 달려들어서 딜 넣어봅니다. 탈진 걸렸지만 안 죽었으면 괜찮아요.
어, 네. 지금 방금 전에 카이사가 적진으로 한가운데 다이빙했는데 살았어요.
예.
그게 의미가 있는 거죠.
오. 자, 이거 CLG 이 싸움 할지 안 할지 잘 선택해야 돼요.
골든 가디언즈 입장에선 굳이 싸움, 어, 자, 일단 싸움 열렸어요.
어.
싸움 열렸어요.
네, 위글리 묶였죠?
클로저 진압 걸렸고요.
자, 그래서 점멸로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세, 세트가 합류하지 않고 있어요.
정조준.
미드 타워 때리고 있거든요. 슬슬.
네. 와, 네 명만으로도 충분한 압박인 건가요?
네, 지금 당장 카시오페아를 잡을 수 있는 챔피언이 마땅히 안 보여요.
오, 근데 자, 하운처 너라도 한번 노려보겠다.
자, 그니까 데미 장식 그리고 점멸로 뒤쪽으로 빠질 수 있는데 강펀치로 한번 살았고요. 어.
자, 이렇게.
자, 이쪽에 네 명 투자됐어요. 그럼 아래쪽은요?
그렇죠. 여기가 문제죠. 억제기 포탑까지는 제거해냅니다.
그러니까 집 귀환 막아라.
그렇죠. 이거 어쨌든 한 명의 격차가 지금 있는 거거든요. 자, 오, 아니 위글리 버텼어요.
자, 근데 오히려 역으로 싸움 구도.
어그로 한번 뺐어요.
흡수 잘했고요.
골든글루. 자, 근데 아, 크라운이 또 쓰러졌어요.
에프비아이 앞진입.
에프비아이가 딜 너무 잘 넣어주고 있습니다.
야, 유미 손절했어요.
아, 어쩔 수 없었죠.
네, 어우, 골든 가디언즈.
손절했어야죠. 네, 오 대 사였는데 이겼어요.
네, 세트 사실 필요 없어. 우리는 카시오페아만 잘 지키면 돼. 딱 그게 맞았죠.
오, 예. 그리고 딜러가 카시오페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카이사도 들어가잖아요.
에프비아이. 아, 역시 초반에 약한 카이사가 힘을 축적시켰다가 마지막에 한 번에 뻥 터뜨렸네요.
그렇습니다. 그대로 경기를 마무리 짓는 골든 가디언즈네요. GG.
GG! 상체에서 터질 거라고 예상을 한 이유 중에 하나는 다들 아시다시피 후니, 썸데이 절대 라인전 지고 싶어하는 선수가 아니에요.
음.
무조건 이기고 싶어 할 거고 또 공격적인 챔피언들을 잘 다루는 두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무조건 top 쪽에서 먼저 주도권을 가져온 팀이 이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양 팀의 구도를 딱 말씀드리면은 디그니타스는 모여서 싸워야 돼요. 싸움을 가장 좋아하는 챔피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싸움을 잘하는 챔피언들을 보좌해주는 소라카라는 챔피언이 딱 옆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싸움을 하고 싶어 할 거고요. 시브즈 입장에서는 싸움은 살짝 밀리는 감이 없지는 않잖아요. 상대방에 비해서. 그렇다 보니까 스플릿을 돌리면서 운영 주도권을 잡은 챔피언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경기를 풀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상대 정글 쪽에 와드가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올라프의 위치를 다 알고요. 미티어스 이거 날카로워요.
저 뒤로 뒤로 돌아가요. 뒤로 돌아가. 여기 딱 와드 없었거든요.
지금 디그니타스도 위쪽에 시야장가 잘 되어 있어서 훈이 이거 위험한데요?
자, 점멸과 함께 들어간 세트이기 때문에 빠져나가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강펀치 침묵 들어가지만 어!
어! 별의 균형으로!
음파가 빗나갔어요.
잠시만요.
한 번 더 침묵. 자, 따라가고 점멸 한 번 더.
점멸 따라가서 레드 버프 누른 리신!
자, 마무리하고 싶은데.
아, 이걸 잡네요. 자, 근데 올라프 이거 리신 점멸 없는 거 알아요.
아, 네. 자, 노려보나요?
여기 벽이 조금 두껍긴 하고요.
어, 근데 여기 순간이동이 옵니다.
라이즈가 와요. 라이즈.
자, 이러면 빠져야죠.
네. 와.
오, 시브즈. 어, 라라?
그니까 어, 근데 료마는 난입인데요?
라이즈? 네, 그리 여기 뭘 할 수 있죠? 어, 이렇게 지원, 용기.
그냥 네, 복귀용 순간이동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음.
지금 대장장이 신의 부름이 있는 오른을 필두로 라이즈 잡아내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어, 자, 지금이 자, 씨씨 연계 들어가죠.
레오나 와요. 레오나 흑점 폭발! 와.
한 번 더 붙어줍니다. 깔끔하게 마무리.
전에 시야가 보였더라면은 뒤쪽에 제와 와드가 박혀있잖아요. 그래서 시브즈 선수들이 없다는 걸 알고거든요.
음. 어, 근데 싸움이 이어지는데 아, 이제 프로게 살짝 미스.
자, 스턴트
자, 잠깐 빛나고 있습니다. 점멸까지 쓰고 일단 빠지고 있는데 쌍권총 난사 다다다다 그대로 스턴트 제압되네요.
끝까지 따라가요. 따다다다다. 어. 폭래도 사용하지 못하고 여진이 안 터졌기 때문에 여진 안 터지면은 서포터들도 물몸이에요.
그럼요. 물론 그 사이 아래쪽에 썸데이가 지금 채굴을 아니 타워를 때리곤 있습니다만 어, 이거 디그니타스 재미를 좀 본 것 같은데요.
네. 무조건 잡자.
자, 이번에는 어 근데 한 번 버텨주고 있습니다.
이번엔 흑자다.
오른
초시계가 좀 아깝긴 한데, 자, 여기서 와, 용의 분노 타이밍 잘 썼어요.
대장장이 뿌 어라라라. 예, 이러면 결국에는 마무리가 됩니다. 기원.
이러니까 다 모이고 있어요.
그렇죠.
흑점 폭발!
어, 자, 슬로우드 걸렸어요. 근데 옆에 친구들이 없습니다. 앞으로 무.
자, 일단 막 들어가고 있긴 한데 합류 싸움에 있어서 미스포춘이 빠르긴 빨라요. 그리고 라이즈 점멸 없어요.
네, 일단 어, 료마. 료마 근데 이동 속도는 빨라요.
한 번 더. 와, 존슨 이동 속도 보세요!
왜 이거 회복까지 쓰고 들어갔어요.
네, 그리고 그릭이 저 뒤쪽에 있는 스턴트 어떡하죠? 스턴트!
스턴트는 네, 발각됐죠.
스턴트 찾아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아, 몸집이 워낙 커가지고.
이러면 바론 가나요, 디그니타스?
어? 두 명 잡았다?
오른은 어차피 순간이동으로 합류가 가능하거든요?
그쵸, 금방 부활해요. 그리고
그리고 모였을 때 강한 팀이라고 제가 분명히 언급을 했습니다.
네,
지금 다섯 명 다 모였어요.
그리고 소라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유지력도 보장이 돼요.
썸데이가 진입각을 잘 봐야 되는 게 별의 균형으로 침묵 걸리면 갑자기 벙 뜰 수가 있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자, 이제 바론 체력은 절반 정도.
바론을 빨리 잡는 조합은 아니긴 합니다.
네, 자, 미티어스가 이 작전명 강타 스틸 되나요?
자, 라이즈 순간이동 합류.
어, 존슨 좀 간지럽습니다. 맞은 것도 같지도 않아요.
오른궁 없어요. 자, 이거 일단 바론 강타 싸움 보겠다는 거예요.
자, 데미 장식 들어갔어요.
어, 씨씨 연계 들어갔어요.
오, 바론! 오! 바론은 올라프!
올라프가 먹었어요.
근데 챔피언이 많이 죽었어요, 디그니타스!
근데 어 이러면은 시브즈 입장에선 thank you!
그렇죠! 에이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바론이 너무 느린 조합이었는데 욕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디그니타스.
차라리 디그니타스 입장에서 아펠리오스가 우리 거였다면.
그럼 얘긴 달랐겠죠.
어, 여기서 그릭 그릭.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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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붙어요. 그냥 붙어요. 자, 근데 어, 데미 장식.
자, 데미 장식으로 오히려 끌고 갔어요.
자, 오른. 아, 못 찼어요, 오른이 지금. 하지만 쌍권총 단사가 대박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훈이 합류했어요.
자, 스턴트. 스턴트까지 제압이 됐죠.
어, 이러면은 다시 한번 디그니타스 쪽으로 분위기가 넘어오는데요?
그러게요.
라이즈가 순간이동이 없는 상태로 top 라인을 밀고 있었기 때문에 인원에 있어서 공백이 있었던 시브즈였고, 음. 디그니타스가 싸움을 먼저 잘 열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는 미드 웨이브와 함께 상대 억제기 쪽 타격 들어갑니다. 이거 억제기 타워는 못 막겠는데요?
네, 이거는 타워는 일단 무조건 밀렸고요. 그 다음 구도를 봐야 되는데 일단 오른이 없기는 해요, 디그니타스도.
자, 그래도 지금 사 대 삼입니다. 자, 인원수 차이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거든요.
자, 소라카 봐야 돼요. 소라카.
와, 아프로무가 맞았는데 티가 안 나요. 소라카의 회복.
정말 사기예요, 사기. 너무 강해요, 소라카는 챔피언이 한타 구도에서.
그래도 억제기는 안 밀렸습니다.
네. 안 밀린 것보다 밀린 게 낫다? <laughs> 네, 자 일단 싸움.
어, 뭔가 이상한데요? 어, 흑점 폭발! 자, 씨씨 연계 잘 들어갔어요.
노틸러스 점멸 없어요.
자, 그대로 마무리됐습니다.
일단 그냥 미드 쪽으로 합류해주고 있어요, 양팀 모두 다.
네. 근데 이제 아펠리오스 딜이 생각보다 세지 않습니다.
지금 어...
오, 아, 점멸 빠졌어요.
자, 소라카 물렸어요. 소라카 물렸어요.
자, 그래서 마무리가 되면 마무리가 되면 대박인데 후니가 안 죽어요. 기원 받고서 버티고 있습니다.
아... 미티어스 적진 한가운데 있고요.
네, 잠시 후에 쓰러지겠죠. 이렇게 제압되고 앞으로 문은 다 맞고 버텨요.
네, 가고일의 돌갑옷 뻥 터트리니까 생각보다 안 아파요.
네, 데미장식 맞고도 간지러웠습니다. 이러면은 정글러 없죠. 이십 초 뒤에 뭐가 나옵니까?
바론이 나오죠. 아, 아직 바론 조금 남은 것 같긴 한데.
오. 네, 이십 초 뒤에 이제 나오는, 이제 곧 나와요.
네, 이제 십오 초.
예, 제 얘기를 들어주세요.
네, <laughs> 이제 십오 초.
<laughs> 네.
아, 저게 이제 초록색, 아니, 노란색이 나오면 십오 초고 흰색이 나오면 일 분 이내다 보니까, 예, 제가 그 부분을 미처 확인하지 못했네요.
네. 아, 그렇.
자, 일단 바론 이제 나왔는데 상황 봐야죠.
예.
아직 딜러진들은 있어요. 하지만 코디선 점멸 없는 거 생각해야 되고요.
그리고 잘못 들어갔다가는 잘릴 수 있어요.
자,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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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자, 오오오오오. 자, 근데 코디손이 아직은 안 물렸습니다. 근데 썸데이 너무 많이 맞은 거 아닌가요? 쌍권총 난사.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썸데이 살았어요.
아, 하지만 앞라인이, 앞라인이 못 버텨요.
료마 점멸은 있는데 난입으로 kiting 잘하고 있긴 해요. 하지만 한계가 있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공간을, 아, 침묵.
공간왜곡. 아, 별의 균형.
공, 공간왜곡이라고 외쳤어야 됐는데.
어딜 도망가.
이러면 다시 바론이죠.
저 바론을 잡기가 그렇게 좋은 조합은 아니지만 지금 코디손 아래쪽으로 전장 이탈. 리신은 올 생각조차도 안 하고 있어요.
뭐 어쩔 수 없어요.
이걸 어떻게 와요?
안 되죠.
네.
여긴 다섯 명이 다 있는데.
그대로 바론 가져갑니다. 디그니타스.
네.
야, 이거 그대로 엔딩각을 보는 건가요? 일단 밀어붙이고 있어요. 타워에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데미지 계속 들어가죠. 쌍우진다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라이즈 삭제.
와! 스턴트 너 아까 전면 빠졌잖아.
그렇죠. 그대로 지워지는 거죠. 쌍둥이 포탑 하나 밀리고 두 번째까지 밀립니다. 남은 건 넥서스. 점사하면 경기 그대로 마무리되네요. 기원 써주면서 세레머니까지 그대로 끝납니다. GG.
GG.